안녕하세요, 브릭퀘스트의 별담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너무도 하고 싶었던 레고 테크닉 시리즈를 처음으로 가져와 봤는데요. 바로 짠! 와일드하게 생긴 Monster Jam Grave Digger와 Max-D입니다. 이 작은 두 세트는 두 가지 디자인 중 선택이 가능한 two-in-one 모델로 무려 pull-back 기능이 들어간 미니 자동차 세트예요. 어릴 때 미니카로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어서 그런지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. 우선 하나씩 살펴보면 몬스터잼 그레이브 디거입니다. 무덤을 파헤친다니 이름부터가 굉장히 세죠. 제품명 사이일일팔로 부품수는 이백십이 피스가 들어있고요. two-in-one 모델이라 이렇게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서 조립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몬스터잼의 Max-D입니다. 제품명 사이일일구로 부품수는 이백삼십 피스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Max-D 모델도 이렇게 두 가지 중 하나로 선택해서 조립이 가능하고요. 두 세트의 가격은 같은 이만 구천구백 원이고요. 칠 세부터 조립이 가능하다고 적혀있네요. 몬스터잼은 미국과 캐나다에서 유명한 라이브 모터스포츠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시작한 오래된 몬스터 트럭쇼라고 해요. 픽업 트럭의 사륜 바퀴 크기를 차체 크기만큼 높인 몬스터 트럭을 가지고 말도 안 되는 고기 기술을 선보이고 힘대결, 레이싱 등 다양한 이벤트를 보여준다고 하는데요. 화려한 볼거리로 인해 남녀노소 즐기는 가족 중심 쇼라고 하네요. 직접 공연을 가서 볼 수 있다면 정말 재밌을 것 같죠? 그러면 그레이브 디거부터 개봉을 해볼게요. 패키지는 이렇게 세 개 들어있고요. 거대한 타이어 네 개와 모터 같은 애가 하나 들어있어요. 그리고 스티커 한 장과 조립 설명서도 들어있습니다. 바로 Max-D도 개봉해볼게요. Max-D도 패키지가 이렇게 세 개 들어있고요. 똑같이 타이어 네 개와 모터 하나, 스티커 한 장, 조립 설명서까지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조립도 차례대로 하나씩 해볼게요.
영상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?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짠! 두 개 다 완성을 했습니다. 테크닉 레고 시리즈는 아무래도 부품 모양 자체가 달라서 그런지 조금 조립이 시간이 걸렸어요. 익숙해지면 속도가 더 붙겠죠? 자, 두 세트 모두 굉장히 매력적으로 생겼는데요. 만들고 나니 생각보다 크고 굉장히 튼튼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Grave Digger는 뭔가 좀비하면 떠오르는 녹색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. Grave Digger 로고와 해골 깃발이 있습니다. 딱 봐도 휠이 굉장히 크죠? 앞부분에는 이렇게 범퍼 같은 게 튼튼하게 있어서 웬만한 장애물도 그냥 밀어버릴 것 같이 생겼어요.
그리고 Max-D는 이렇게 송곳니 같은 애들이 달려있고요. 깃발과 옆부분에 마스코트 로고 같은 애가 있는데 로봇같이 생겼어요. 색감은 Grave Digger와 대조되게 오렌지와 노란색이 쓰였습니다. 당연히 이렇게 Max-D라고도 적혀져 있고요. 앞모습도 굉장히 터프하게 생겼죠. 그리고 두 세트 다 pull-back 기능이 있다고 했었죠. 이렇게 뒤로 당겨서 출발시키면 움직입니다. 당연히 뒤로 더 많이 당길수록 빠르고 더 멀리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궁금했던 한 가지, 과연 실제 몬스터 트럭처럼 장애물도 잘 넘을 수 있을까요? 자, 이렇게 몬스터잼 트럭 세트는 아이들 그리고 평소 레고 자동차 시리즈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저렴한 가격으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좋은 세트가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 장식하기보다는 그냥 꺼내서 재밌게 놀고 싶어지네요. 그리고 이렇게 pull-back 기능이 들어간 세트들도 앞으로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